우리 삶의 마지막 순간, 과연 후회 없이 평온하게 눈을 감을 수 있을까요? 이건 우리 모두가 평생 안고 가는 질문이 아닐까 싶은데요. 오늘 이 시간에는 이 궁극적인 질문에 대한 지혜로운 해법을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.
우리 인생을 흔히 고해라고 하잖아요. 고난의 바다. 뭐 돈 문제, 자식 문제, 아니면 복잡한 인간관계. 이 파도의 모양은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결국 우리 모두가 이 망망대해 위에서 저마다의 힘겨운 항해를 하고 있는 건 똑같죠.
자, 그렇다면 진짜 중요한 질문은 바로 이거겠죠. 이 고난의 바다를 어떻게 건너야 후회 없이, 그리고 마지막 순간에 정말 평화롭게 떠날 수 있을까? 지금부터 그 답을 한번 같이 찾아가 보시죠. 좋습니다. 그럼 먼저 우리를 이렇게 괴롭게 만드는 것들이 도대체 어디서부터 오는 건지 그 뿌리부터 한번 파헤쳐 볼까요? 근데 놀라지 마세요. 그 원인이요, 우리 바깥이 아니라 바로 우리 마음 안에 있다고 합니다.
그러니까 우리가 느끼는 그 괴로움이라는 게 어떤 사건 그 자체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. 그걸 바라보는 나의 마음이 만들어내는 거라는 거죠. 다시 말해서 문제의 핵심은 외부 세계가 아니라 우리 마음이 어떻게 작용하느냐, 바로 여기에 달려 있다는 겁니다.
이 문제에 대해서 법륜스님은 아주 명쾌한 답을 주시는데요. 우리를 불행으로 이끄는 마음의 습관, 그게 딱 두 가지가 있다는 겁니다. 첫째는 남 탓하고 끊임없이 비교하는 마음, 그리고 둘째는 더, 더, 더 이렇게 끝없이 바라는 욕심과 집착. 바로 이 두 가지입니다. 자, 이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. 이게 참 아이러니한데요. 대한민국, 경제적으로 보면 세계 10위권에 정말 잘 사는 나라잖아요. 그런데 국민들이 느끼는 행복 지수나 나 행복하다라고 느끼는 주관적인 행복도는 순위가 저 밑에 있어요. 이 데이터가 바로 다음 이야기의 핵심을 아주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
이런 역설이 왜 생길까요? 그 원인이 바로 상대적 빈곤감에 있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진짜 먹고 살기 힘들어서 불행한 게 아니라 나보다 잘 사는 사람과 나를 비교하면서 느끼는 그 박탈감 있잖아요. 그게 우리를 훨씬 더 괴롭게 만든다는 거죠.
여기 한 청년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게 확 와닿습니다. 호주에서 잘 벌면서 행복하게 살다가 한국에 돌아왔는데 그때랑 지금을 비교하니까 불만만 쌓이는 거예요. 이렇게 과거에 좋았던 기억 혹은 남의 더 나은 조건과 지금의 나를 비교하는 바로 그 순간. 지금 여기서 누릴 수 있는 행복은 그냥 연기처럼 사라져버리고 불만만 남게 되는 거죠.
그리고 이렇게 비교하는 마음은요, 결국 아, 나도 저렇게 돼야 하는데 하는 끝없는 욕심과 집착을 낳게 됩니다.
내가 원하는 건 반드시 이루어져야만 해. 바로 이 생각이 우리를 괴롭게 만드는 고통의 씨앗이 되는 겁니다.
생각해 보세요. 남편이 내 맘대로 좀 해줬으면, 자식이 내 뜻대로 따라줬으면, 세상이 내가 바라는 대로 좀 흘러갔으면, 이런 마음들, 이게 전부 다 다른 사람, 그리고 이 세상을 내 맘대로 통제하려는 집착에서 오는 괴로움이라는 거죠.
자, 그럼 원인을 알았으니 이제 해결책을 찾아봐야겠죠? 어떻게 하면 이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을까요? 지금부터는 우리의 하루하루를 바꿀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인 방법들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
후회 없는 삶, 그 핵심 원칙이 뭔지 아세요? 거창한 게 아닙니다. 먼 미래를 걱정하는 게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순간에 온전히 살아내는 거예요. 딱 오늘 죽어도 여한이 없다 싶을 만큼 매 순간에 충실하게 사는 것, 바로 그겁니다.
이걸 실천하기 위한 두 가지의 마음훈련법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요, 세상을 보는 관점을 확 바꾸는 겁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나에게 주어진 조건에 만족하는 법을 배우는 거죠.
이게 바로 그 관점 전환의 힘을 아주 잘 보여주는 예시인데요. 보세요. 남편이 매일 술을 마신다. 이 사실 자체는 변하지 않아요. 하지만 이걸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그를 향한 원망이 오히려 감사함으로 바뀔 수도 있다는 겁니다. 정말 놀랍지 않나요?
결국 핵심은 이거예요. 이미 일어나 버린 일은 우리가 바꿀 수 없어요. 하지만 그것에 대해 내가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는 언제나 우리가 선택할 수 있다는 거죠. 그 힘이 우리한테 있습니다. 자, 또 다른 실제 사례를 한번 볼까요? 한 선생님이 계셨는데 나는 좋은 선생님이 되어야 해 라는 강박에 시달리셨대요. 아이들에게 좋은 선생님이라는 평가를 받아야 한다는 그 집착이 스스로를 너무 괴롭게 만들었던 거죠.
이 선생님께 법륜스님이 해주신 조언이 아주 간단하면서도 정말 깊이가 있습니다. 월급 받는 만큼만 값을 하세요. 이 말이 뭐냐면요. 다른 사람의 평가에 매달리지 말고 그냥 지금 주어진 내 역할에만 충실하라는 뜻이에요. 나는 내 할 일을 할 뿐 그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는 이제 내 영역이 아닌 거죠.
자, 이렇게 오늘을 충실히 살아냈다면 이제 우리 여정의 마지막 단계를 맞이할 준비를 해야겠죠? 삶의 마지막을 어떻게 하면 평화롭고 또 아름답게 마무리할 수 있을지 그 지혜에 대해 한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이 비유가 참 아름답죠? 잘 물든 단풍잎은 떨어져도 아름다워서 사람들이 줍는다. 죽음이라는 게 그냥 비극적인 끝이 아니라 이렇게 자연스럽고 아름다운 과정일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말이에요. 우리의 마지막 순간도 충분히 이렇게 아름다울 수 있습니다. 정말 중요한 건 죽음의 방식이나 시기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거예요. 그건 그냥 인연을 따라서 오는 거니까요. 내가 선택할 수도 없는 일을 가지고 미리부터 괴로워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죠.
물론 사랑하는 사람을 잃으면 슬프죠. 하지만 그 슬픔에 너무 집착하면 결국 남은 나 자신만 더 괴로워질 뿐입니다. 떠난 사람을 위해서도 그리고 남겨진 나를 위해서도 그 집착은 내려놓고 안녕히 가세요 하고 평화롭게 보내드리는 것. 그게 진짜 애도 아닐까요? 우리가 흔히 지내는 제사도 마찬가지입니다. 제사의 진짜 의미는요, 음식을 잘 차리는 형식에 있는 게 아니에요. 돌아가신 분의 이름으로 세상에 좋은 일을 해서 그분이 혹시라도 남기고 간 빚이 있다면 그걸 갚아드리는데 그 본질이 있다는 겁니다. 이야말로 진짜 효도이고 진정한 추모인 거죠. 생각해보면 간단해요. 살아있을 때 나누는 건 선물이 되지만 죽고 나서 남기는 건 결국 아무도 가져갈 수 없는 쓰레기가 될 뿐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살아있는 바로 지금 나누고 베푸는 삶을 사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 자신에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시면 어떨까요? 만약 오늘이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이라면 나는 과연 후회 없이 떠날 수 있을까? 이 질문이 오늘 여러분의 하루를 그리고 앞으로의 삶을 더욱 충실하게 만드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